평범한 마을의 평범한 집 아래에서 네 명의 아이들이 역대 가장 엉망진창인 무술의 비밀을 찾아냈습니다. 닌자들은 각자의 주특기로 엄청난 악당들과 싸우는데요. 몸짓만 엄청나다는 뜻이에요. <laughs> 아무튼 Fruit Ninja Frenzy Force, 랄프와 첨플링.
만약 지구가 커다란 과일이면 어떨지 상상해 본 적 있어?
아니.
그리고 그 과일은 더 큰 과일 안에 들은 하나의 씨앗 같은 거고 또다시 그 씨앗은 더 큰 과일 안에 들어있는 거야. 그렇게 우주는 하나의 멋진 과일이라는 거지.
그게 사실이면 이 스무디 가격을 더 받아야겠네.
아! 우주가 쪼개졌어.
Peng은 Ralph가 없으면 맨날 이러더라.
어, 맞다. Ralph는 어디?
파인애플 파워 파운스, 크랩 애플 크런치, 푹시, tangerine 태클, 후화!
아, 그랬었지. 경기가 오늘이었네.
나는 이 구역 최고의 태클러. 앞에 상대팀이 있으면 바로.
아, 혹시 트로피칼 믹스 스무디 파시나요? 오늘은
오호, 좋았어. 오호!
오늘은 특별 스무디가 있어요. 그게 태클 Tuesday예요. <laughs> 3달러 50센트예요.
나한테는 말이야. 신사의 스포츠였지.
아, 얘들아, 매번 어색하게 지켜보다 알아듣기 힘든 말만 하고 가시는 특별한 손님이 오셨어.
우리 팀은 각자 특별한 능력들이 있었어. 난 거기서 승리의 비법 하나를 깨달았단다. 지금 공개하마.
어?
바로 단백질 쉐이크. 난 경기 전에 꼭 두 잔씩 마셨어. <laughs> 코너를 돌면 나오는 가게 쉐이크가 이 마을에서 최고였지. Go 닌자 go 닌자 go!
나도 단백질 쉐이크 마실 거야!
BFS 버거.
여기서 단백질 쉐이크를 판다고? 그냥 햄버거 가게잖아.
저기 Ralph, 너희 팀 버스 아니야?
어? 빌빌 포메그레니트 팀 버스?
하하하하, 내 계획대로군. 엔진이 달린 이 미식 축구팀 마차를 공격하면 한심한 후르츠 닌자들이 바로 올 줄 알았어.
우리는 너 때문에 여기 온 게 아니거든. <laughs> 무슨 자신감이야?
아무튼 여기 와 있는 김에 야차!
하하하, 오늘은 미식 축구팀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 Durian Grey.
기다려! 너무 서두르면 안 돼!
하하하하하.
드래곤 후르츠로아!
에이.
Strawberry Seed Storm!
레몬필 팔카! 하하! 우리가 이겼어!
이봐요! 고맙단 말도 안 해요!
포메그레니트 팀이랑 결승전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날려버렸어.
아, 결승전은 매년 있는 거잖아?
그치만 그때까지 또 어떻게 기다려?
말도 안 돼. 사부가 새롭게 키워낸 후르츠 닌자들에게 또 당하고 말았어. 너무 원통해. 이 뜨겁게 타오르는 분노를 주체할 수가 없어. 정말 미치겠군. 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찾아 헤맸던가. 바로 딥프라이 사무라이의 은신처를. 이렇게 코앞에 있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네. 아, 튀겨져라 예쁜이들, 더 튀겨져. <laughs> 바로 뒤.
하하하! 예! 와우 와우 와라라! 기운내 Ralph. Super Happy Fruits Slash는 네가 제일 좋아하는 훈련이잖아.
똑똑한 후르츠 닌자라면 이유 없이 과일 베는 걸 좋아하겠지. 난 멍청해서 싫어.
Ralph, 우리는 다 장단점이 있어. 난 뛰어난 닌자처럼 보일지 몰라도 가끔은 내 양말 챙기는 걸 까먹어.
그래, 난 뭐든지 못하는 게 없는 만능 닌자이기는 하지만 충동 조절에 문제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 저거 양말이야?
난 주스 파는 걸 정말 잘해. <laughs> 그거 말고도 잘하는 게 많지. 이 옷도 멋지게 만들었고 단점은 신경을 많이 쓰나? 아, 몰라, 나는 단점 없어.
다 잘하는 사람은 없어. 그래서 우리가 팀이잖아. 부족한 걸 채워주니까.
내가 멍청한 건 맞다는 거네.
바로 그거야! 세게 말하는 게 내 단점인가 보네.
당기시오.
진짜 내가 제일 똑똑하지 않은 후르츠 닌자인가? 튀긴 기름? 나는 절대로 입에 안 넣어! 반죽 덩어리! 도시를 기름 범벅으로 만들면 안 되지! 너무 불쾌하고 건강에 해로워! 이제 그만둬! 아님 내가 너를... 생각해, Ralph. 생각! 이 괴물을 빨리 제압하지 않으면 온 도시가 튀겨질 거야. 어쩌지? 내 머리로 어떻게 혼자 해결해? 어허, 저것 봐라. 진짜 엄청난 새잖아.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아주 똑똑한 방법이야. 멍청해지자. 한 가지 질문을 할 테니 대답하라. 첨플링. 닭이 먼저일까? 아님 달걀이 먼저일까? 멜론이 두 개여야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주스를 만들어야 하니까. 한 손으로 바람을 가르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알고 있어? 좋아, Ralph. 이제 마지막이니까 침착해야 해. 똑똑! 널 막는 후르츠 닌자지. 피카부! 아, 이런 퀴즈 시간 끝.
공 간다. 미식 축구처럼 해.
미식 축구!
좋았어! 이게 내 재능이었어! 저 괴물을 바보짓으로 물리쳐버렸다! 나 최고! 아, 오, 튀김 반죽.
잘 나가다가 확 깨게 만드네.
오, 아주 멋진 기술이었어. 단백질 쉐이크 마셔. 큰 경기에 크게 도움이 될 거야.
버스를 놓쳤는걸요.
오, 아니 버스가 널 놓쳤을지도 모르지.
버스다! 나 갈게. 오늘 내 할 일은 끝났어. 이제 경기장으로 갈 시간이야. Go 포메그레니트!
경기는 어제 아니었어?
쉿, 분위기 깨지 마.
정말 얕잡아 볼 수 없는 어린 녀석들이군. 그래도 아직 끝난 건 아니야. 첨플링 레시피는 오래전 스승님께서 남겨주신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일 뿐이니까.
어이, 네가 신입이야? 난 마크. 그래, 내가 너의 상관이지. 이런 말 들어봤나 몰라? 몸이 멀쩡하면 청소부터 시작해라. 이 기름이랑 끈적끈적한 것들 좀 빨리 치워.
어? 저건 디프라이 사무라이 부족만 있는 비밀 마크잖아.
이봐 신입! 기름 때문에 귀가 막혔어? 빨리 청소 시작하라니까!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한 가지 드릴 게 있습니다.
뇌물? 그건 위생검사관한테나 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가 준비한 건 당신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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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이랍니다.
대체 무슨 선물인데?
바로 이거야! 하하! 운명이란 이 얼마나 기묘한 것이란 말인가. 후르츠 닌자를 없애버릴 만한 도구가 생겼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동료까지 함께하게 됐으니 내가 존경하는 오직 하나뿐인 사부님의 후손이지. 네가 어떤 존재인지 깨달아라. Mark Samurai!
잘했다, 새로운 형제야. 널 받아들인다.
사부의 과일 상식. 수박은 92%가 수분이랍니다.